아이고, 목사님.
아이고, 이거 참, 그, 남, 남북
아이고, 우리 목사님.
목사님.
이산가족도 아니고 말이야.
아이고, 목사님.
이거 참, 어째 그래.
아이고.
이렇게 만나기 힘들어.
야,
그래요. 아.
야 나는 야 저 전화로 얘기 좀 본다니까 가끔 이러고 보면 낯설어.
아, 응, 응, 응.
그저
예.
예배하는 거 그거.
곽예병하고는 그때 교대 복학하고 보고 그러고는 안 봤지.
그죠? 아, 그것도 난 기억도 잘, 잘 안 나네.
휴가 나와서는 같이 학교 자주 갔고.
계대 동문 아이가?
어, 선배지.
음.
<laughs> 그거 하- 선배.
왜 선배야 또?
경제학과 그때 내보다 한 학년 앞 위였잖아.
아, 같은 과였어요?
아니, 과는 달랐지.
어, 아, 세상에.
팔십칠 년 내가 사월에 제대했지. 곽예병도 비슷하게 했을 텐데.
거기가 더 빨리 했지.
팔십칠 년 사월, 나는 사월, 사월 칠 일 했지.
비슷할 낀데.
어, 서울 치르면은, 아니요, 저 형이 내보다 빨리 했죠.
정혜병님, 정혜병님, 일 점 오 개, 일 점 오 개월 받았으면은 며칠,
빨리 했다고. 삼 개월 받고 나는, 나는
그러니까,
며칠 빨라진 거지.
한, 한, 이- 한 보름 정도 빨랐네. 내가 이십일
야, 근데 나는 그런 기억, 얘가 먼저 했다는 걸 기억이 안 나지?
내가 오월 이십오일 날 제대했거든요. 여섯 번 뭐.
내가 그 전역패 보니까 이름이 있더라고. 그 내보다 늦게 한 사람 이름이 있는데 앞에
음.
어, 그러죠.
하면 없지.
그렇죠, 그렇죠.
아, 거기는 꾀기는 없어.
어, 어.
제 저녁표는 없어요.
<laughs> 맞아.
없어. 꾀기는 없어.
아, 그때 미리 안 써줬어요? 내 나올 때?
아니, 아니야. 주연이가, 주연이가 제일 그 고참이었고, 그 당시에.
어.
저녁회 아니고 그 저거에는 있겠지. 우리 그 뭐야 추억록에 그게
추억록. 추억록도 없어요. 꾀기는 없어. 내한테는 꾀기는 없어요.
뭐 적어달래? 내 미리 적어줬지 싶은데.
봐라. 꾀기 이름 없다니까.
뭐야? 그,
이주영이가, 이주영이가 제일 고참이라니까.
그것도 찍어놨어?
아이, 그럼, 이거 나 펜 없어요, 지금. 펜은 지금.
써달라 카지요, 그러면. <laughs> 아, 그럼, 그,
아,
이만해 이만해 진짜 이만해.
김천 온 지 오래 되셨네요. 이제 몇 년 됐습니까?
나는 이천 년도 왔지. 그 지금 이십오 년 됐지.
아, 그럼 이십오 년째네. 아, 고생하셨겠네. 개척, 개척하신다고.
개척은 안 했지. 교회, 기존 교회 왔지.
아, 기존교회.
신학교 이 학년 때 <clears throat> 김천에 전도사로 왔지.
아, 이 교회?
아니, 그 지금 김천 제일교회라고 김천에 있는 교회.
아, 다른 교회.
거기서 십오 년 있다가 이제 나왔지.
아, 난 제일 처음에 그, 우리 그, 정혜백님께서 목사의 길로 갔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나도 놀랬다니까.
<laughs> 다 안 그렇습니까?
어, 나도 놀랬어.
<laughs>
내가 오죽하면 그거를 설교하는 거를 이렇게 보면서 낯설다, 낯설다 그러면서 봤어 계속. 소리도 다르고 얼굴도 다르고.
생각지 못한, 진짜 생각지도 못한 업종이니까. 저희 뭐 부모님이 뭐 예전부터 옛날부터 다 우리는 뭐 교회를 다니셔가지고
그 나는 세...
아,
원태자하고 아버지도 장로하셨고 어머니도 권사하셨는데, 아유, 난 또 뭐 정해병님 참 목자의 길로 가셨다 하겠네. 아니, 아, 안해병님은 종교는 뭔데요?
응.
그럼 종교는 기독교, 불교.
나는 불교 집안이 불교인데 그 다니진 않았어.
아.
집안이 그런 거지. 옛날 우리 부모님들은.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물어보면
어,
거의 대부분 불교지.
대부분 다 불교다.
불교.
음,
안 다녀도 불교.
특히 여, 경, 경, 경상도 쪽도
음, 다니진 않았어.
응.
불교가 많아.
열심히 다닌 사람 얼마 안 되고.
그렇지.
가빠이.
예.
가빠이 올라가면 신흥사 있잖아요. 그거 가가지고 참 끝까지 올라가고 국수 많이 먹고.
나도 가빠요 가서 밥은 많이 먹었구만. 등산 감옥 가서.
국수, 국수 많이 먹고 그러는 거.
그러면 자대는 창세가 내보다 늦게 왔나?
자대? 내가 야, 뭔 소리야.
우, 자, 자, 그러면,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가니까 너 그 길다란 그 주전자 들고 막 저 영거라 그랬더니 씨발 안면 딱 하더라고.
아, 아,
그때 기합 들을 때지. 지금 이제 빨리 주개고 뛰어가는 순번이야 네가.
아.
그, 그 주전자 들고 모른 척하길래 아, 왜 저러지?
어, 니는 수송훈련 받고 오고, 나, 나는 통신병 박 받았는데.
그렇지. 나는 거기
나도 기내에서 훈련소 갔다 와가지고 통신학교에서 받았는데.
진해, 진해 통신학교 거기서 받았죠.
통신학교에서 받고 바로 항공대로 온 거야?
바로 왔지, 항공대로.
그래요. 나는 또 이사단 여기 와서 사격장 대기하고 저기 저 어디야 수송대 수송대 가서 대기했다가 왔잖아.
아,
그거 받으실 때 아마 우리도 거기 해군종합기술학교 있었거든요. 우리 병기병이니까.
음.
거기 있었어. 우리 통신병들도 거기서 받아. 여기가 병, 병과가 뭐고?
보병이지.
보병이고.
십칠 테크 일.
이야, 오리지널이네.
우리 날 씨 항공대 가서 그러고 있었어.
어, 나, 그, 어, 저 뭐야, 완전 전방에 있다고 왔잖아요.
근데 그, 우째 걸로 왔노? 사고쳐 걸로 왔노?
아이, 사고 치게.
그런가? 백이 좋아서 그랬나?
항공대 온 사람들은 신병을 오는 거는 정상적으로 오는 거고, 중간에 오는 사람은 거의 사고 쳐가 오는 거야.
예. 군대 생활 못 하겠다고 도망갈라 하니까 그걸로 보내야 돼.
아, 그래? 예, 적혀 있어가지고. 아따! 맛있는 냄새 난다!
이게 그냥 굽는 거 여기 굽는 거 확실히 차이 맛이 틀려. 고기 색깔도 색깔 다르고. 내가 갔을 때 칠십사 기가 제
아닙니다. 육십, 육십, 육십팔 기가 있었어요.
칠십팔 기
칠십사 기는 저기지.
육십팔 기가 그때 왕고였어요.
왕군형이.
칠십사 기 그 서울 그 나하고 나이 동갑인데 그 애는 병장이고 나는 일병이고. <laughs>
그때 뭐 다 그랬지.
빨리 가지고 그랬냐?
아이고 참.
그때 다 그랬지. 나이 뭐 다 그거 뭐 똘레똘레 뭐 비슷비슷하고 그랬는데.
그러니 또 예.
우리 만남을 위해서.
기도하시래요.
어, 식구들 다 나와갖고 이거 귀찮게 하네.
예, 기도하십니다. <laughs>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인생의 가장 힘들었던 시절에 함께했던 전우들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지금까지 하고 싶은 이야기도 많이 있었지만 다 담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금 그 옛날로 돌아가서 우리가 군생활하던 그 마음의 자세로 돌이킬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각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가득히 넘치는 그런 가정들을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네. 아유, 이제 목사님 자세 나오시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그러게.
<laughs> 목사님 딱 자세 나오시네.
평소에는 애들이 네 명이라 했었나?
그렇죠.
셋?
응. 넷.
넷, 넷. 그래.
응.
넷이요.
제일 애국자네.
그럼 나 그렇게 살아.
음.
표창 줘야 된다. 나라에서.
두 놈 시집 가고 한 놈 일본 가 있고 한 놈은 나하고 살고
음. 음. 음.
아들만 살아 나하고.
음.
셋 이상은 표창 줘야 돼.
요즘에는 두 명도 다 다자녀래.
확실히 맛있다. 아, 좀 먹어봐. 내가 또 고기.
아직 생각.
뭐 혼자 혼자 있, 집에 혼자 있어? 아무도 없어?
음, 아, 그러면
아들하고 있어? 몸이 안 좋으셨나?
한 오 년 고생하다가. 근데 뭐 병원에서는 뭐 크게 그거에 대해서 크게 뭐 염려하지 마라고 그래요. 그러더라고. 근데 이천십구 년 팔월인가 구월인가 그때 또 이제 추적 검사 쭉쭉쭉 하고 난 다음에 하는데 전이 됐습니다.
음.
이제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돌아갔지. 우리 어머니 딱 삼 년 되어 돌아가셨는데. 초기 발견하고는 나이 들어가면 수술하지 마라 하더라고. 수술 안 하고 삼 년은 잘 지내셨지. 돌아가기 한 석 달 전부터 고생하고 좀 하고 그래.
우리 어머니는 치매에서 토요일 일요일은 내가 잘 못 움직여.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누님 집에서 누님이 이제 보고, 토요일 일요일은 또 내가 봐, 봐야 되니까.
음.
음.
그 어머니 치매 걸리셔갖고 한국에 모셔 왔었잖아. 삼 년 전에.
음, 고생하고 있냐 그러면.
저 아직 많이 살아야 되니까 이제 삼 년 지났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여자, 여자, 뭐 여자, 여자친구 좀 사귀시고 뭐 앞으로 살 길 잘 날 많은데 뭐 팔십,
어. 그럼. 음.
말만 자꾸 하지 말고.
팔십 몇 살인데. 근데 그런 건 뭐
해주라고.
난 능력 안 돼.
말만 하지 말고.
그러면 말을 하지 마.
<laughs> 아니 진천에서 알아서 하셔야지. 뭐, 뭐 대구에서 뭐 왜 하는 거야 뭐.
꼭 뭐 어디 꼭 진천 사람만 사람이가.
중, 중매까지 봐야 돼. 기다려 보이소 얼마. <laughs>
곽해병이 학교 다닐 때 꽃미남이었는데 아주 그 참 탤런트 될 인물이었는데 아마 서울 가 있으면 탤런트 했을 텐데.
음.
아, 서울에 가보니까 내가 나는 그 축에도 못 걸더라고 딱 하더라고.
네. 네. 진천 인구가 얼마나 되지?
한 구만?
구만?
진천하고 음성하고 반반 해가지고 혁신도.
장서희는 지금 어디 있다 했지?
난 수원에 있다가,
아,
수원?
음.
신도시가 진천에.
그전에 성남에 있었잖아.
원래 고향이 성남이지.
응.
지금은 의왕에 있어, 의왕.
의왕?
음. 실제 의, 의왕 산지는 이사 간 지가 한 지 이 년 됐나?
그때 결혼식 오고 나서 연락 끊어졌구나.
이박 삼 일
그래.
응.
그리고 그 당시에
응.
골프도 치나?
영환이도 그렇고 기철이도 내가 그래서 찾아왔고 네가 그때 얘기한 것 같아.
아, 거기? 아, 요번에 그 그램핑장
내가 듣기로는
음, 음,
자고 밥을 먹고 그 근처에 구경하고 막
기철이가
그 진천에,
하고
국회의장 뭐 누구 뭐
진천에 구경할 게 몇 군데 있어.
음,
비서로 갔다고.
우리 동네에 놀러 가면 가깝다.
또 들을 사람이 없어.
그 뭐 확실한 남자 이런 얘기 많이 하던데.
좋은 것도 아닌데 왜 얘기해?
확실한 남자?
음.
진짜입니까 그거?
뭐, 뭐라고?
확실한 남자였다는데 잘.
확실한 남자?
아니 근데 잘한 거를 그냥 얘기하라면 해지 확실한 남자라는 이런 타이틀이 없었어.
정예병 그래.
어디 있어 봐봐.
속으로 있다니까.
<laughs> 있어?
응, 있어. 후배들이 써준 거라고.
아버지는 음, 좀 이렇게 짝짝짝짝 딱 부러지는 게 있지. 예. 이거 아니 이거 아니면 저거 뭐 이런 식이지 뭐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때 그, 그때 대위였는데, 그 상황실에 내가 그때 차트 써주고 이래 했거든. 일해주고 이러니까 뭐, 일을 맡겨놓으면 내가 아예 깔끔하게 마무리하니까.
내가 추억록, 추억록을 보면 추억록이
그래, 그때 붙여준 별명이야. 응.
그때 뭐 꼼꼼하게 그거 잘 정리하셨잖아.
있잖아. 아버지가 써준 게 많아. 그 글 써준 거. 난 쫄, 쫄병 때부터 추억록을 만들었어.
꼼꼼해.
나는 숨어서.
꼼, 꼼꼼하게 정리 잘 하셨지.
전령실에 앉아서, 해?
음, 우리
나는 잘, 나는 나 사실 모르겠는데. 지역 감정이라는 게 있긴 있어? 지금도?
감정이라기보다는 이게 그냥 뭐 그, 여태까지 그렇게 쭉 해오니까 그냥 그냥 그, 그렇게 그냥 생각하는 것 같아 대부분.
어. 어. 그, 그, 빼라. 그 사람들이 그렇지.
네. 실질적으로 만나면 뭐 전라도 사람이나 경상도 사람이나 뭐 나쁜 게 뭐야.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내가 군대 가기 전에 나도 그런 선입견이 좀 있었거든.
음.
전라도 사람에 대한 선입견.
음, 나는 선입견이
군대 가면은, 군대 가면은 뭐, 시, 어? 고참이 전라도 사람이 되면 경상도 애들 박살나고, 뭐, 경상도 애가 뭐 되면은 이제 전라도 애가 박살나고 뭐 그런 얘기 듣고 갔는데 내가 가가지고 제일 실망한 거지.
내가 지금 그 말을 하고 싶은 게 나는 우리 형님, 형님
음.
똑새끼.
제대하고, 어, 우리 형님 제대하고 내가 갔거든? 형이, 야, 군대 가면 전라도 사람들하고는 뭘 도모하지 말아라.
이것도 거의 다.
뭘 하지 마라. 근데 난 전라도 사람들이 그렇게 다 잘해줬어. 어. <laughs> 다 잘해줬어. 근데 이 새끼가 그렇게 다 사람을 괴롭힌다니까.
응.
아, 나 그렇게 괴롭히냐고.
전라도 경상도 이게 아니고, 내륙 지역 사람하고, 바다 끼고 온 사람, 그 사람 차이야.
네. 아, 그 얘기도 하더라고.
일, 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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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충청도도 있잖아. 내륙하고 바닷가하고 또 달라. 나 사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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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거 이게 이게
음,
김, 그, 씨.
못되게 생겼잖아.
음.
이, 아이.
씨.
봐봐, 오백사 기인가 그럴 거야. 난영, 난영구.
아, 남상진이. 되게 사람 되게 좋았잖아.
그 사람들도 사람 사람 괜찮 좋았어요.
어, 어.
예.
또 하나 오백오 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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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여 말하는 겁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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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임팩트, 여기 김영석인가, 그럴
이것만 먹어도 되겠다, 뭐, 이건 다.
고기 좀 천천히.
김영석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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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응, 응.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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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응.
너는 내 기억나는데.
어, 그것도 사람, 충청도잖아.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양반이
응. 경상도 이 사람이요.
충청도.
충청도야?
응.
충청도, 충청도.
너도 마음 착하지?
아, 나 했더니 씨, 한테 빰 싸대기 한 대 맞은 게 얼마?
요 하철성이잖아요.
이래.
요 하철성이잖아.
나 이래. 욕을 왜 이렇게 세게 하나?
응.
여기서 욕해도 돼? 야, 씨. 아, 난 진짜.
아따, 그래도 만나 기억이 다 난다. 이름하고. 응.
여봐, 여 다 있네. 꾀기, 어? 꾀기니 있고요. 아내병 있고,
이건 하나도 안 보였네.
응.
병주, 마정현이, 어?
아, 몇 개만 구워봐.
야가 정, 정,
박진식, 박, 박,
두 개를 왜 한꺼번에 다
박진기,
박진기.
잘랐어?
박진기. 요거, 요, 요 뒤에 요거, 요, 요게 내네.
<laughs> 난 예전에 그 저 대민 우리 대민 지원 한번 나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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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벼 작업하러 가. 그 안 나가다가 나가면은 뭐 담배 주고 밥 주고
그렇지.
막걸리 많이 묵지, 그거.
그래가 이제 한 번 따라 나갔거든요. 나가갖고 <clears throat> 이걸 쫙 보는데 갑자기 그 저 농부가 내보고 아 그 그 아저씨 그 나보고 나오래.
응.
그래서 왜요? 하니까 나오래. 그래 나와가 딱 보여. 다른 사람 하는 거 보이소 이카더라고.
응.
이걸 나는 한 번도 안 해봤잖아 벼자기를. 이래 싹 잡아가 벼슬 싹 빼잖아요.
아.
나 이걸 처음 해보는데 이제 나가서 뭐 담배 주고 아까 밥 주고 한다 하니까 그저 쫓아가고 싶어서 쫓아나갔는데 벼 하나 딱 잡고 딱 자르고 벼 하나 딱 잡고 이게 답이 안 나오잖아.
응.
당신 나와가 벼 잘라놓은 거 볏단 그거 묶어갖고 그거가 나가 놀아 하잖아.
옛날에 우리, 옛날에 우리 <clears throat> 짬밥, 짬밥 버리러 가려면 활주로 맨 끄트머리 그
그래가 그거 하고 그 다음부터 못 나갔어요.
어.
돼지, 돼지 집에 갔잖아요.
어.
약간, 약간 밀고.
그럼 연말에 돼지 주고 그랬잖아.
응, 응, 응.
밥을, 어, 나 이- 이거
어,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어,
치우고 이거 먹어요.
치울까요?
어, 그렇죠, 뭐. 아이고, 삼십 년, 삼십오 년 전으로 돌아가네. 응.
뭐 삼십오 년이니까 벌써 사십 년 다.
사십 년인가?
음. 날짜를 정하지 말고 이제, 이제 나중에 와서 영환이 저 농장에서 한번 봐.
응. 음, 음, 음.
아니, 칠월달, 팔월달, 뭐, 아무 때나 시간 맞는 날 그냥 해가지고, 예.
응. 그러니까 미리 잡지도 말고 너 저 그때는 저 사람 그런 식으로 번개처럼 그렇게 해서 날짜를 잡아. 왼손잡이요?
음, 왼손잡이.
원래 그 그래서
칼, 칼만 왼손을 쓰고, 연필은 오른손 쓰고. 보통 이제 왼손잡이는, 연필도 왼손잡이 많거든.
난, 난, 나 화토 치고 카드 칠 때는 왼손 써요.
옛날에는 그랬다. 응, 맞아. 이래, 나는 이래, 이래 해가지고, 바도 나눌 때 이래 놔요.
어, 나는 좀 저거 아씨 사격 짝배기라고 또 맞았잖아. 아, <laughs> 나는 오른손잡이야. 근데 사격은 또 반대로 해. 어, 그게 잘 들어가.
음. 원래는 양손을 다 써야 돼.
그렇지.
양손을 다 쓰면 다 써야 되는데.
그래야 공평하지.
그렇지.
근데 그 왼손 제비는 어릴 때 못 쓰게 하잖아요. 어릴 때는.
그래,
옛날에는 밥상, 밥상 앞에서 왼손 쓰면 이 숟가락으로 대가리
그래,
때릴 때니까.
많이 맞았다니까.
그래,
글씨 왼손을 쓰는 사람도 많아, 요즘은.
예, 그거 괜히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잖아요. 괜히, 예를 들어 우리도 뭐 이렇게 섞어야 그 안 모여집니다.
그래, 응.
그냥 생각나고 살아있고 하면은 한 번씩 얼굴 보고, 예?
그럼.
그게 최고입니다. 다음 달 말 되면 또 이제 둘째 또 나오거든요.
와.
둘째 나오면 그때는 뭐 내가 좀 미안, 나는 참 미안하더라고.
거기다 또 애까지 시집까지 애까지.
뭐 다른 거 미안한 건 아니고 이제 애 낳고 나면은 보통 이제 친정 엄마가 또 이렇게
음.
그 조리해주고 뭐 그러는 게 이제 그게 이제 없으니까.
걱정을 해주잖아. 어, 우리 집 사람들은 그게 참 걱정 많이 했거든. 그거 가지고 뭐 우리 딸내미 손서방이 병원에 와 있고 아빠는 우리 큰애 좀 봐주면 되겠네. 이러더라고.
음.
이틀, 이틀 좀 봐달래.
음.
유치원, 그러니까 어린이집을 못 가니까 이틀 봐달래.
음.
내가 아무리 바빠도 내가 그건 내가 봐줄게.
음.
근데 한편으로는 좀 짠한 게 미안한 거야.
그렇지.
아, 저, 저것만 있었으면 저거 마음 놓고 얘기할 거야. 내, 내라서, 어? 지도 얼마나 고민했겠노 싶은 게 미안하더라고.
근데 또 한편으로 아, 아버지한테 그걸 또 얘기, 고민하면서라도 얘기한 게 또 고마운 거야.
여자는 내가 봤을 때 친정갈 때 제일 행복해. 친정할 때 제일 행복하고 아들 있는 데 갈 때. 남편하고 있는 별로 의미가 없고 남편 돈만 가지면 되고.
그리고, 그리고 내 말은 잘 안 들어. 마누라, 마누라가 내 말은 잘 안 듣는데 아들이 뭐라 그러면 알았어.
그렇지, 그렇지.
음.
이제는 뭐 자식들 말 들어.
여자, 여자의 행복은 아들하고 있을 때, 친정집에 있을 때, 그때 제일 행복하지.
맞아. 응. 이거 내가 맨날 국자 갖고 대가리 때리고 <laughs> 머리가 성할 날이 없는 거라.
국자 갖고 대가리 맞는 건 보통이 없다.
아니 그랬다가 이쪽 삐오큐로, 삐오큐 들어오면
그래가 이제 있는데 마침 그 저 뭐야 장교식당에 그 그때 해, 해군 해군이 그 장교식당 그 병장이 보고 있었는데 걔가 이제 제대할 때가 다 됐는 거라.
음, 맞아. 맞아.
그 누, 예, 어, 그래서 그 누구 대신을 해야 되는데 없잖아 갑자기.
유수병.
그래가 이제 내보고 가라 하더라고.
음.
그래가 글로 가갖고 그 저 뭐야 덜했지. 거기다가 이제 있다 보니까 아 여기 여기 또 오래 오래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
음.
그래가 다시 이제 뭐 아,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하고 또 막 매달려가 사정상해요. 그래 내무실로 다시 들어왔다니까. 좀 세워주셔야 됩니다.
아이고, 오늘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 뭐 잘 먹고 갑니다.
자,
다음에 또 이래 뵙도록 하지.
바로 이거 세워놓으면 안 되잖아.
어, 나는 저 먹어.
바로 가셔야.
어. 아, 오늘 뭐 신세만 지고 가네.
자, 오늘 즐거웠습니다.
예, 또 연락하십시오.
건강합니다.
조심하십시오.
아, 예. 또 연락.
그래, 그래.